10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충청이남 지방은 현재 구름이 다소 많은 모습이지만 그 밖에 전국은 대체로 쾌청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5도 이하로 뚝 떨어지면서 공기가 다소 차가운데요. 낮 동안에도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할 것으로 보여 따뜻한 옷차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충청이남 지방은 오전까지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낮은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특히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를 중심으로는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는 만큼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낮 동안에도 기온이 15도를 넘지 못해 쌀쌀한 곳이 많겠고요. 여기에 찬바람까지 더해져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부분 해상은 대체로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는 가운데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는데요. 특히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동해 먼바다의 물결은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그 밖에 해상에서는 0.5에서 2.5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아침 저녁으로 반짝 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차츰 오름세를 보이며 일교차가 매우 큰 폭으로 벌어지겠으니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대기도 차츰 건조해지고 있는데요. 산행 시에는 작은 불씨 관리에 유의해 주셔야겠고요. 각종 화재 예방에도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